아, 근데 아, 안경이 근데 안경은 우리가 프로툴 없이 갈 수 있나요? 프로툴 없이 안 돼? 안, 안경은 프로툴이 일 절까지밖에 없대요. 일 절까지만 할까? 안경 그럼 일 절만 하지 뭐. 응. 와, 이 곡도 제가 스물세 살에 쓴 곡이에요. 이거 저희 엄마가 라식 수술하신 다음에, 왜 웃으시지? 라식 수술이 웃겨요, 여러분. <laughs> 저희 엄마 눈이 되게 안 좋으셨는데 라식 수술 하신 다음에 세상이 너무 잘 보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니까 좋아? 그러니까 별로 안 좋대요. 옛날에는 그냥 약간 뿌옇게 보여서 세상이 훨씬 예쁘게 보였는데 이제 다 너무 선명하게 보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아름답지가 않다는 거예요. 너무 선명하게 보여서. 그게 저한테 되게, 전 눈이 원래 좀 좋아서 그 말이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든지 자세히 보려고 그러고 완벽하게 알려고 그러고 다 알고 싶고 그런 게 꼭 좋은 건 아닐 수도 있겠다. 그냥 조금 멀찍이 보고 조금 대충 알고 그러는 게 사는 데 더 좋, 좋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엄마의 말에, 아, 이런 말 하면 좀 이 단어에 되게 울렁증이 있는데 영감을 받아서 <laughs> 제가 작곡을 했었던 곡입니다. 이거 짧게 불러드릴게요. 웃고 있는 그 표정 너머에 진심까지 꿰뚫어볼 순 없어요. 그저 따라서 웃으면 그만. 누군가 힌트를 적어놨어도 너무 작아서 읽을 수가 없어요. 차근차근히 푸는 수밖에. 그렇다 해도 안경을 쓰지는 않으려고요. 하루 온종일 눈을 뜨면 당장 보이는 것만 보고 살기도 나는 지금도 충분히 피곤해. 하면서 너까지 보고 싶지 않아. 나는 그래도 충분히 피곤해.
너 사는 글씨까지 읽고 싶지 않아. 나는 지금도 충분히 피곤해. 너 사는 글씨까지 읽지 않을 거야. 나는 안 그래도 충분히 피곤해. 그 사진 그 글씨까지 읽고 싶지 않아. 감사합니다.